국내 최초 유교문화 전문기관으로 유교문화와 국학진흥을 통해 대한민국 역사문화 정체성을 확립하고 K-유교문화 세계화에 앞장서게 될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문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일 김태흠 지사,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 백성현 논산시장, 김종민 의원, 조길연 도의회 의장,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 최호상 국민의힘 논산계룡금산 당협위원장, 손진우 성균관장, 김선의 돈암서원 원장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유교문화진흥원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논산시 노성면 병사리 일원에 자리 잡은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충청유교문화권 광역관광개발의 일환으로 사업을 추진해 착공 2년 7개월여 만인 지난 1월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규모는 대지 38,000제곱미터, 연면적 4,927제곱미터로 총사업비 280억 원을 투입해 본관과 한옥연수원 7개 동으로 구성됐으며, 본관은 도서관 기록관박물관 성격을 통합적으로 갖춘 라비키움 형식의 문화공간으로 이날 개원식과 함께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관에는 이와 함께 수장고, 보존처리실, 유물정리실 등 충청권 민간 기록유산을 보존 계승하기 위한 연구시설도 구축했습니다. 이날 개원식에서 김태흠 지사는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우리나라 유교문화를 창의적으로 계승하고 예학, 실학, 충의 등 충청유교의 사상과 이념을 현대적으로 이어가며 한국의 유교문화를 세계에 확산시켜 그 정신과 가치를 인류의 유산으로 발전시키는 전진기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진흥원 개원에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대통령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대통령을 대신해서.
김 지사에 이어 강승규 수석은 윤석열 대통령의 치사를 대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치사를 통해 세계가 전쟁과 혐오, 편견 등 인간의 이기주의로 황폐화되고 있는 지금 국경을 초월해 추구해야 할 인류애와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를 유교문화에서 창출해야 한다라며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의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조그만 나라에서 세계를 지배하는 세계 9대 경제.
또 KK 유교문화의 세계화 거점으로 육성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약속한 뒤 그 선도 사업으로 향교, 서원, 고택 등과 같은 유교문화유산이 집중된 논산을 지붕 없는 박물관인 K유교 에코 뮤지엄으로 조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백성현 논산시장은 논산의 3대 정신 중 하나인 선비정신이라 함은 학문적 지식 축적에서 나아가 인간의 도리를 수양하고 인간의 가치를 묻고 답하는 고매한 삶의 정신이며 이를 잘 보존 계승하는 것이 후손들의 역할이라며 10개의 서원과 3개의 향교를 비롯한 풍부한 논산의 유교문화 자원을 바탕으로 유교문화와 국학을 세계에 꽃 피우는 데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종민 국회의원은 유교문화는 유구한 역사를 이어내려온 대한민국의 뿌리이다라며 사람을 잇고 세상을 잇는 유교문화의 가치를 후손들에게 전승하고 세계 속에 널리 알려 나아가는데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중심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을 포함한 충청유교문화권 광역관광개발은 2029년까지 10년 동안 충청 4개 시도 30개 시군구에서 유교문화 자원을 활용한 지역 관광개발 42개 사업에 7,947억 원을 투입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